안녕하세요. 한자 강사 김성훈입니다. 오늘 부수와 자전 이용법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는데요. 먼저 부수라는 것은 어, 한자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우리가 어, 자전이라고 했을 때 자전 안에 그 수많은 한자들을 정리할 수 있는 어, 구분법이 있어야 돼요. 그 많은 거를 우리가 가나다 순으로 정리하기는 너무나 힘들고요. 그래서 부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부수를 중심으로 그 수많은 한자들을 효율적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부수는 한자의 뜻과 직결되기 때문에 부수를 안다라는 것은 모르는 한자를 유추해서 뜻을 어, 해, 알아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부수에 대해서 어, 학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라는 부분, 머리. 그러니까 부수의 위치가 머리라는 부분. 머리는 사람의 머리가 어디 있죠? 위에 있죠. 예, 위에 있기 때문에 부수의 위치가 위에 있는 부분이 위에. 위. 부수, 머리, 부수가 위에 있는 경우, 그걸 우리가 보통 머리라고, 머리라고 불러줍니다. 머리. 그래서 글자의 위에 있는 부수를 우리는 머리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머리. 자, 그러면 어, 갓머리. 갓머리라고 했을 때 여기에 이제 갓처럼 생겼잖아요. 요거를. 그래서 갓머리라고 불러줍니다. 자, 얘는 이 부수는 어, 모양부터가 뭔가 이게 뚜껑, 덮개, 모자처럼 생겼죠. 그래서 얘는 글자 위로 갈 수밖에 없게 생겼어요. 예, 생겨먹은 이 모양 자체가 글자 위로 가게, 갈 수밖에 없게끔 생겼습니다. 예, 밑으로 가면은 상당히 어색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위로 가요. 그래서 우리 집실자 보죠. 집실자. 집실자를 보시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이 부분이 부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집 가짜 같은 경우에도 요 윗부분, 이 부분이 부수가 되는 것이고, 편안할 안자 윗부분, 요 부분이 부수가 된다. 그래서 부수, 부수가 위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준다? 머리라고 불러준다는 거예요. 머리, 머리. 자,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부수가 하나 나왔어요. 풀초. 이 풀초 같은 경우도 무조건 위로 가요. 예, 얘도. 얘도 무조건 위로 가는데 얘가 풀초두라고 했는데 풀초머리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풀초머리, 풀초두, 풀초머리라고 해도 상관없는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글자의 위에 부수가 이렇게 존재한다. 그러니까 일만 만자의 부수 윗부분에 있는 풀초자, 요 부분도 풀초자의 부수 위에 있는 이 부분이 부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 약자의 부수 요 위에 있는 요 부분이 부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자가 어, 부수들이 다 위에 존-, 위치하고 있죠. 그러니까 윗부분, 윗부분에 존-, 위치하고 있는, 있기 때문에 뭐라고 불러준다? 머리라고 불러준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럼 머리 나왔어요. 자, 머리, 머리니까 이제는 밑이 나와야겠죠. 밑에. 사람의 밑에 뭐가 있죠? 다리 혹은 발. 발이라고 합니다. 발, 발. 그래서 발이라고 해요. 글자의 아래에 있는 부수를 우리는 발이라고 불러요. 발. 자, 대표적인 것 중에서 자, 마음심 발이라고 했어요. 자, 마음심자가, 자, 마음심자가 밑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그런 건 무조건 이제 발이라고 불러주는 거죠. 마음심이 밑으로 가는 대표적인 글자들이 느낄 감자의 부수 밑으로 가 있죠. 그 다음에 뜻 의자의 부수 밑으로 가 있습니다. 밑에. 그 다음에 생각할 염자의 부수가 이렇게 밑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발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발. 그래서 공통적으로 얘는 마음심 발이에요. 마음심 발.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어, 뭐가 있냐면 마음심은 무조건 발일까요? 라고 또 우리가 어, 질문을 하신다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어, 물수는, 물수 같은 경우에는요. 물수는 이게 물수자잖아요. 물수자, 물수자인데 얘가 이제 부수로 바뀌면 모양이 이렇게 바뀌거든요. 이렇게 같은 거거든요. 얘는 무조건 왼쪽으로 가요. 무조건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물수 변입니다. 얘가 오른쪽으로 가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물수는 변이에요. 근데 그러면 여기서 보면 마음심 발이라고 했는데 그럼 마음심은 무조건 밑으로 가느냐? 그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게 아니라 마음심은 마음심자가 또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변형된 부수에서 또 학습을 하겠지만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거. 글자의 왼쪽 부분에서 왼쪽 여기 아 작을 소자 같이 썼는데 여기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돼가지고 뜻정자, 뜻정자죠. 뜻정자 할 때 요게 이제 마음심이에요. 마음심. 얘도 마음심자가 모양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마음심 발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음심 변이잖아요. 변. 그러니까 이렇게 그 변이 될 수도 있고 방이 될 수도 있는 부수도 있고요. 혹은 물수처럼 무조건 변만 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 위치에 따라서 그냥 아, 그 명칭을 불러줄 수 있다라는 그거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음심 발이라고 했지만 꼭 마음심 발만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진 사람인 발이라고 했는데요. 이 부분 이렇게 생긴 부수가 이백십사 자에 또 포함이 되거든요. 무조건 밑으로 갑니다. 얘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위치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진 사람인 발이라고 불러준 겁니다. 됐죠? 그리고 그 다음 엄. 엄이라는 거는 글자의 왼쪽과 위를 이렇게 싸고 있는 거예요. 글자의 왼쪽과 위를 이렇게 싸고 있는데 이 엄이라고 불러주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엄호해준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싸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왼쪽과 위를 이렇게 싸고 있는 부분. 이렇게 생긴 글, 부수도 어, 아주 대표적인 부수가 있어요. 그게 대표적인 부수가 뭐가 있냐면 얘하고 얘입니다. 얘하고. 얘는 글자가 생겨 먹은 게 왼쪽하고 위를 싸 이렇게 딱 싸 주게끔 생겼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생겨 먹었죠. 그래서 법도 도자의 경우에는 요 부분 요렇게 요렇게 부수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왼쪽과 위를 요렇게 어, 싸주고 있는 형태. 그래서 요것도 넓을 광자의 부수가 요렇게 어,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어, 부수가 부수가 이러한 곳에 위치할 수가 있구나. 지금 우리가 부수의 위치, 부수의 위치가 어떤 경우의 수가 있는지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모든 한자에는 부수가 존재해요. 모든 한자에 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떤 한자를 봤을 때, 어, 이 한자의 부수가 뭐가 될까라고 우리가 어, 따져보려면은 이 위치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주검시 엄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왼쪽과 위를 이렇게 싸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 집옥자도 이렇게 왼쪽과 위를 싸고 있고요. 펼전자 왼쪽과 위를 이렇게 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과 위, 아, 위와 왼쪽을 싸고 있는 부수를 뭐라고 불러준다? 엄이라고 불러준다. 엄. 그래서 <clears throat> 집엄, 주검시 엄 이렇게 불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수의 위치, 엄이라는 위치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책받침. 자, 책받침이라는 거는 또 어떤 거냐면 말 그대로 받쳐주는 거예요. 물론 여기 이 책이라는 거를 빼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받침이라고 해도 상관없고요. 글자의 왼쪽과 밑을 싸고 있다고 했는데요. 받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글자의 왼쪽과 밑을, 밑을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형태. 그래서 여기에 어떤 요소가 올라타고 있는 형태의 그 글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여기에 해당되는 요 모양, 이 모양 자체가 이제 부수의 또 하나의 위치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요 부분은, 어, 요 모양을 한번 보시면요. 요 부분, 요 모양은 여기에는 지금 모양이 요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요렇게.
이거를 요렇게 어, 쓰시지 마시고요. 이 서체는 조금씩 바뀌는데 우리가 직접, 직접 수기로 쓸 때는, 수기로 우리가 한자를 직접 쓰실 때는 이 받침 모양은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한번 따라 써보시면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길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에는 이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내가 직접 이 글씨를 쓸 때는, 길도자 쓸 때는 여기에 이렇게 쓰시는 게 훨씬 좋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진할 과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 그러니까 요 모양까지 하나 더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이렇게 한번 쓰는 연습해 보시고요. 요 부수가, 부수가 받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길도자 같은 경우 이렇게 받쳐주고 있고, 받쳐, 이렇게 받쳐주고 있고요. 진할가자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형태가 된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부수가 또 대표적으로 부수의 위치의 하나의 경우의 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글자가 어, 상당히 많습니다. 아주 많은 용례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요, 요 부수에 또 여기에도 나와 있죠. 요거 민책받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얘하고 얘가 받침, 태어나면서부터 받침으로 태어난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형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면 모양이 요렇게 지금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요 부분도 이렇게 쓸 필요 없어요. 이렇게 쓰, 이렇게 쓰지 마시고 직접 쓰실 때는 방금 요거 쓰, 쓴 거 있죠. 요거에서 꼭지 빠진 거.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각각 얘하고 얘는 쓰실, 내가 직접 쓸 때는 요렇게 쓰고 요렇게 쓰는 게 좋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쓰시고 마찬가지로 얘도 뭐가 되는 거예요? 얘도 부수에 해당이 돼서 여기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받쳐주고 있는 거. 그래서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형태의 부수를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책받침, 받침에 해당되는 경우를 정리를 해봤어요. 받침, 받쳐주고 있는 형태. 이것도 하나의 위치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아주 용례가 많습니다. 받침의 용례. 자, 그 다음은 이건 뭐냐. 재부수예요. 재부수. 자, 재부수라고 하면은요, 어, 제자라는 한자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한자. <clears throat> 한자를 보시면 이 제자가 모두 제자예요. 모두. 모두 제자. <clears throat> 모두 제자인데 그러면 한 글자가 그대로 부수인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지만 지금 도형을 잘 보시면 앞에서는 도형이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고 뭐 밑에 있고 이렇게 그림이 돼 있었는데 여긴 지금 다 새까맣게 칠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글자에, 글자에 한, 어떤 한 글자의 모든 부분, 모든 부분이 부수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제자를 써서 제부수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부수는 쉽게 이해하시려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그냥 어떤 글자의 부수가 그냥 그 자체가 부수가 되는 거야. 그 자체가 부수가 되는 게 제부수입니다. 제부수. 그래서 어, 우리가 수레 거자, 수레 거자의 부수가 뭐냐? 수레 거자의 부수가 뭐냐라고 물으면 뭐 위치 따질 거 없어요. 예, 따질 거 없이 그냥, 그냥 수레거가 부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몸신자의 부수가 뭐냐? 뭐 왼쪽, 오른쪽, 위아래 따질 거 없습니다. 그냥 몸신 자체가 부수가 되는 것이고요. 설립자도 마찬가지로 그냥 설립 자체가 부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제부수를 조금 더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 앞에서 그 이백십사 자의 부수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이백십사 자의 부수들 중에서, 부수들 중에서 홀로 쓰일 수 있는, 그러니까 온전히 쓰일 수 있는 한자는 다 제부수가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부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수 이백십사 자 중에서, 이백십사 자 중에서 온전히 홀로 쓸 수 있는 글자, 그게 얘네들이거든요. 수레거라든가 몸신자, 설립자가 다 이백십사 자에 들어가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 이백십사 자에 들어가는, 들어가는 이 글자가 다 뭐가 된다? 제부수가 된다. 그, 그, 이 글자가 그냥 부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로 따졌을 때 제부수는 그냥 그 자체가 부수가 된다. 그래서 제부수. 그래서 여러 가지 위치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모든 한자에는 부수가 존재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위치에 대한 경우의 수들을 정리를 해 봤습니다. 예. 자, 부수와 자전 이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수. 모든 한자에는 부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한자에는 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전을 부수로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부수는, 어, 부수의 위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수가 위치할 수 있는 어떤 경우의 수들이 있어요. 그 경우의 수들이 대략 이렇게 여덟, 일곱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수라는 것이 꼭, 어, 이 위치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어떤 경우는 여기를 좀 벗어난 경우도 있지만 이 일곱 가지 경우로 정리를 하면은 어느 정도 부수의 위치가, 어, 정리가 잡힙니다. 자, 첫 번째, 변이라고 했어요. 글자의 왼쪽에 있는 부수입니다. 그러니까 글자의 왼쪽, 여기 강강자를 보시면은 여기 왼쪽에 물수가 부수가 되는 거. 왼쪽에 부수가 있죠. 그 다음 왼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겠죠. 그래서 왼쪽은 변이라고 불러주고 오른쪽은 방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래서 글자의 오른쪽 요 이로울 이자의 오른쪽 요 부분이 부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글자의 왼쪽, 오른쪽, 이번엔 위가 있겠죠. 위는 머리가 있죠. 그래서 글자의 위에 있는 부수를 보통 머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가자의 요 부분이 부수가, 윗부분이 부수가 되고요. 그다음 발, 밑에 발이 있죠. 그 글자의 아래에 부수가 있는 경우 느낄 감자의 아랫부분에 이 부분이 부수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 엄은 글자의 위와 왼쪽을 이렇게 쌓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거가 법도도자의 요 왼쪽, 오른쪽을 이렇게 쌓아주고 있는 형태의 부수가 위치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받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과 밑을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형태의 부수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요 부수, 요거 모양 쓰시면 요렇게 생긴 부수입니다. 요 해당되는 거, 여기에 여기 왼쪽과 밑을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형태의 부수가 또 있어요. 그 형태가 얘하고 이 두 가지가 이제 대표적인 부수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재부수, 한 글자가 그대로 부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글자 자체가 그냥 부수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이백십사 자의 부수가 있는데요. 이백십사 자 중에서 온전히 쓰일 수 있는, 온전히 홀로 쓰일 수 있는 부수, 글자는 그대로 그냥 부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어, 글자가 이제 차차자, 수레거자가 있는데요. 수레거자의 부수가 뭐냐 그러면 위치 따질 거 없어요. 그냥 이 자체가 부수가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뭐, 어, 자, 받쳐주고 싸주고 하는 형태의 위치가 있지만 재부수는 그냥 그 자체가 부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레거자라는 것 해당되는 그런 용례들은 다 재부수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부수와 자전이용법에 대해서 학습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